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웃고 세월이 흘러가면
그난 사랑 한번 못 해본 사람, 그난 사랑 너무 많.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웃고 사랑 사랑이야.
철부지 어렸을 땐 사랑을 몰라 세월이 흘러가면 사랑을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사랑에 마음 아파 사랑에 울고.
왔어 왔어. 사랑의 콜센터.
안녕. 나는 탑세븐에서 가장 다정한 남자 탁이 오빠야. 우리 애기 많이 추웠구나. 일로 와, 오빠가 안아줄게. 다 들어줄게.
아, 야, 준비를 준비를 했네.
어, 준비했어. 찬원이 삐짐 삐짐.
가버리겠네.
안녕. 난 탑세븐 중에 막내 동원이야. 어리다고 놀리지 마. 내 여자는 내가 지킨다.
이거 어떻게 해?
눈빛이 따뜻한 남자. 탑세븐에서
어, 어, 어. 아, 미치겠다.
네.
제일 뒤에는 잠옷 아니야?
커플 티셔츠.
아니, 현실적이신
아, 노래 불러드린 분이 조금 입장이.
어, 어떡해 어떡해. 가만.
좀, 좀, 예, 예, 좀 어, 심호흡 좀 하시고.
갑자기 전화 받으니까.
트로트 세븐 다 사랑합니다.
네네. 자, 안성 사시는 장.
어, 어떡해.
나의
제가 다 행복해 진짜.
동원, 우리 동원 진짜 놀랬어.
보고 지금 정.
아마 왼쪽 밑에 있을 거예요.
네, 너무 놀랐어요.
지금 가장
주저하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동원 세트. 참, 참치 아니에요.
동원 세트 사 먹고 참치 몇 개.
당신은 나의 동반자.
우리
팔자지만 선물 하고 난 사랑해요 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어우, 너무 잘하네. 아. 어떡해, 어떡해.
어머, 너무 좋아하신다. 나도 막 눈물이 날 것 같아.
그리고 고마워요, 동원군.
네.
우리 대한민국의 힐링이에요. 힐링이 비타민 너무.
민호 형 아저씨 눈물이 요즘 너무 많아졌어. 갱년기 알죠?
아니 진짜 진짜 그 찐 찐 팬인 거 있잖아. 찐 찐 찐.
어, 내가 첫 번째로.
아, 정말 아주 잘했어.
잘했어.
아, 누가 잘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랑의
여기는 여기는 여수 밤바다.
아, 뭐 이렇게 시끄러워 이지?
지금 지금 한
왠지 나 같아.
네, 저희 조카들이랑
내 나이 또래잖아.
나 여수에서 엠씨 보잖아. 그래서 기대하고 있어. 아, 나한테 이렇게 반응이 없는 거 보면 아니야.
예, 예.
아, 조카들도 지금 좀 픽이.
조카들, 조카.
영탁!
그리고요.
한 명 더.
네.
영탁.
영탁 동원.
정동원.
아.
네.
사파전이죠.
이 중에 있다.
네네.
오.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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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아, 좋아요. 야.
잘하시네.
잘하시네. 오. 오, 의미가 있는 노래네요.
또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땐 뒤돌아서 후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자, 점수 팔십일 점 넘어야 돼. 팔십일 점 넘어야 됩니다.
자, 영탁이 형이 코러스를 넣었는데.
Nice, nice, nice.
뭘
김호중 씨가 뽑아서 이제.
네. 제주도 한번 가보고
제주 한번.
아, 제주도.
진짜. 오 번.
오 번 없어 얘.
오 번, 오 번.
먼저 없어 얘.
아니, 가족들 다 없어 얘.
아버님이 되게 선하실 것 같아, 그죠?
아.
영탁 씨요.
받자마자 영탁이요. 받자마자 영탁. 오.
아버님 통화하시죠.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영탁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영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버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제가요? 아, 제가요? 아, 어, 아버님 어디 가요?
예. 웃는 모습이요.
아, 웃는 모습이.
예.
아버님 저한테 듣고 싶은 노래 뭐 어떤 곡이세요?
박주희 씨의 자기야요.
박주희 자기야.
아, 안 불러봤는데 노래는 아는 거라서.
어, 아는 노래요, 아는 노래요.
아.
그러면 오늘, 오늘만큼은 영탁 씨의 자기가 돼주실 거죠?
예!
아, 좋습니다.
아, 알았어요, 제가.
예, 예. 자,
오늘은 영탁이가 아버님의 자기야. 아이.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이젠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자기가 좋아, 자기야 행복인걸 이젠 알겠니? 자기야 사랑인걸 정말 몰랐니? 이젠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정말 몰랐니? 이젠 알겠니?
자, 점수입니다.
점수합니다.
자, 팔십칠 점 이상 나와야 됩니다.
제발.
뭐야? 어? 자, 영탁, 영탁 잘했습니다. 예, 아, 품절까지 올립니다.
아, 이명.
자, 아, 임영민 씨,
예!
예, 구십오 점이 나왔습니다. 야, 선물 보내드릴 수 있게 됐고요.
예.
네, 선물을 두 종류로 받아가실 수 있는데, 네, 빨리 삼, 자, 오!
또 상관없어요. 사, 삼,
기분이요.
현명하셨어요. 아니, 왜냐면 되게 너무 현명하신 거예요.
잘 된 거야. 그럼,
너무 현명하셨어요.
예, 가전제품 하나 뽑으시겠습니다.
가전제품 제가 뽑을게요. 네. 아, 진짜 아버님 진짜 현명하셨어요.
예, 가전제품으로.
지금부터.
예, 자, 가전제품.
자.
실속 있게 가시는 거예요. 자, 뽑았습니다. 자, 영탁 씨가 제주도에
고맙습니다.
황금손, 황금손.
김이명민 씨 댁으로 드리는 선물.
좋은 거 나와라.
그래요. 좋은 거 보내드립시다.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가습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아버님 고맙습니다.
네, 아유.
아이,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사실
제가 여섯 번 해가지고 딱 한 번 성공했는데.
또 막 김호중.
아, 자, 일단은. 저, 저 체리, 체리 양한테 전화를 하고.
하나 됐어요.
대구 남자 이천 원.
야, 어머니!
쟤 어떡할라, 쟤 어떡할라 그래.
저기 하루 통째로 빌려서 하면 됩니다, 어머니.
저 선수네.
맞아졌어.
선수야, 선수.
쟤 오늘만 살 건가 봐.
어, 어머니가 봐봐. 어머니가 정확하게 하시네.
정확하시네.
꼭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단단히 묶어라. 하나, 둘. 내 사랑이 떠날 수 한 번 더. 밧줄로 꽁꽁
백 점. 어머니 너무 크게 들렸어요.
저도 오 번, 오 번.
냉장고다. 설마.
이천 대박입니다.
예, 예. 야, 점수까지 일석삼조로.
점수까지.
대박이네, 대박.
여보세요?
목소리 변조 좀 해주세요.
박혜리 씨. 박태리 씨.
박태리, 아, 박,
테리 씨 말고 테리 씨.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예. 아, 어떻게 또 부자 스물여덟이 약간 좀 의심스럽긴 합니다만은.
여자, 여자가
아, 본, 본인이 부른다는 건가 보다.
사 번, 사 번, 사 번 요원분이 안 계시는데?
잠깐,
뭐야?
사 번 요원분이 안
없어졌어. 오, 진짜로? 진짜야? 화음 넣는다고? 화음 넣는다고?
키면 저는 좋을 것 같은데.
씨!
테리 씨!
박태리!
뭐야?
빛과 그대 모습 사 이제 어둠이
야, 진짜 여기 뭐 여기부터 지금 소름이
아니,
일도 몰랐어. 소름 돋는 거 봐. 이거 닭살 돋는 거 봐.
아, 환상의 하모니.
정승훈!
어.
칠 번이더래요. 칠 번이더래요.
네. 역시 베테랑이에요.
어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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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다.
네.
예, 아, 여기는요.
감사합니다.
예.
야, 놓치지 않을 거야.
바람직합니다. 바람직해. 내가 맞지, 내가 맞지. 맞췄지? 맞췄지?
아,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이게 나중에 이게 안 올라가가지고.
채원이야.
네.
어.
꿈의 딱이야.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 언니 죄송합니다.
아, 아직 시작이에요.
목소리가 너무 잘해.
없는 사람아.
가사 바꾸는 센스.
구십 점 가자!
아, 저도 이제 슬슬 저 민호 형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양구에.
양 김미순 씨, 혹시 저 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쉰여섯요.
우와.
아.
목소리 너무 젊으세요.
너무 젊으신데.
그리고 목소리가 되게 젊은.
어디 어디 계시는 거예요? 어디 어디?
네네. 자, 그러니까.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이거 백 점 가자, 백 점. 야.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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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자, 임영웅의 사랑의 미로.
백 점, 백 점.
점수.
백 점 느낌이야. 백 점.
아.
백 점.
아.
구십 점. 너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두 분 중에 한 분을 좀 원하는 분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버지, 어야. 아니, 좀 인사를 좀.
어, 어리다, 어리다, 어리다.
자, 저
호중이 형. 영탁이 형.
네.
야, 막어. 막어, 막어.
아, 너 너무 웃기다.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와, 궁금하죠?
너무 궁금해요.
정말 궁금해요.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일단은.
힌트, 힌트.
영웅이 같아.
와.
고관절 좋아.
반지만 들어.
오, 날아갈 테야.
제가 불러도
팔십사 점은 나올 텐데요.
빨리 끊어요, 그냥
그만해요.
여보세요?
십니까?
어, 네, 당연히 제죠.
당연히 혹시 예, 예.
누워 계셔야죠, 그럴 땐.
서 있으면 더
누워 있어야지.
자, 아, 목소리 듣게 돼서 반갑고요.
찬원이야. 찬원이 나.
너. 너가 아니라 형.
장민호 형.
제가 진짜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된다고 계속 그러셨는데
어.
어?
누군지 아시겠나요? 그분은 아시지 않을까요?
지금 한 사람은 일어났습니다.
한 분 일어났어요.
한 사람이, 한 사람 일어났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 잠깐만. 자, 저분이 왜 일어났을까요?
자, 자, 여자친구분이세요?
자, 일단 한번 나와, 나와 봅니다. 자, 일단 나와. 자, 잠깐만. 한 사람은 알아들을 거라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 다 못 알아듣는데.
알아들으셨나요?
예, 예. 자, 이름은 말씀하지 마시고.
네.
지혜양 안녕하세요.
오빠.
어머, 목소리 맞습니까?
오빠 찐인가요?
찐!
오빠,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봐요, 두 분이.
어. 그러니까.
지혜양.
네.
만났네요.
아, 오빠 드디어 만났어요.
아, 네, 반갑습니다. 영탁이에요.
어, 이 무슨 사이예요?
아는 사이야?
이 말이 뭐냐면 네. 제 그 약간 인생 철학이에요.
어.
옛날부터 했던 말이고 에스엔에스에서 제가 항상 이렇게 올려놓은 문구거든요.
네네네.
예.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되니까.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되니까 우리 꼭 만납시다.
맞아요, 꼭 만나요.
네, 고마워요.
네. 영탁 씨 문구였어요.
특히 지혜 씨가 듣고 싶은 건 다 들었어요. 너까지 하셨는데.
어, 어, 숨도...
영탁 오빠가 혹시 가능할까요? 지혜 너 이거?
어, 어. 자, 영탁 오빠 가능합니까?
지혜 너, 너. 큰일 났네.
아, 좋, 좋네요.
네, 방송으로 확인하세요.
아,
좋죠, 좋죠.
네.
아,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어떤 노래를 신청하고 싶습니까?
벨소리를 해야겠다. 저 오늘 홍진영님의
우리가 또 하나 카드가 있잖아요.
네네.
듀엣 카드가 있잖아요.
네네.
아, 예. 같이 부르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 일 절을 일 절을 원곡자 진영 씨. 아, 네네.
그렇게?
삼 절은 장민호 씨 투입하는 거 어때요?
바랍니다. 예.
아무도 모르게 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뚜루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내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장난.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불타는 마음으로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또 모르게 들을 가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불장난.
아, 대박이다.
팔십팔 점 예상했어.
백 점.
백 점이다, 백 점이다, 백 점이다. 이게 웬일입니까?
레전드는 레전드다.
레전드는 레전드.
아, 이걸 해내는군요.
백 점인데요, 누가 봐도?
아, 누가 봐도 백 점이에요. 어느 쪽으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영탁 오빠랑 같이 하는 커플템으로 가겠습니다.
와, 후회 없어요?
어...
잘했어, 잘했어.
역시.
그게 맞아.
네.
엄마한테 줘야지.
좋습니다. 자, 잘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탁기 한번 나옵시다.
자, 세탁기. 드럼 세탁기 준비되어 있고요.
네.
식기 세척기도 있고.
셋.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 좋은 거야.
청소기 걸렸어요, 청소기. 앞으로 또 무대에서 많이 만나요.
네.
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네, 은평구의 지혜 씨.
자, 부모님.
아, 인천 다 계시네.
예, 예, 예. 예, 아, 장민호 영탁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또. 호중이 오빠, 호중이 오빠, 호중이 오빠, 호중이 오빠.
어머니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우리도 우리도 알죠.
장민호 알고 있고요.
영탁 알고.
아유.
아, 김...
자, 동척, 동척, 동척.
쪽에서 부는 바람.
저희 무대, 저희가 마지막 엔딩 무대 저희가 해야죠, 약간.
어, 좀 조금만 오므려 주세요. 예. 너무 오픈 자세로.
아, 좋습니다. 자, 도전? 도전?
아, 한번 해보자.
도전?
해보자.
도전? 갑니다, 저희.
도전.
이번 한번
나를 믿고 있는 너에겐 정말 미안한 마음뿐이야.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영탁 제로타.
자, 끝났습니다. 자, 점수 냉정하게 구십오 점.
너무 부담스럽다.
근데 성공하시면 선물을 다 드려요.
봐, 이거 봐, 이거.
지금 이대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대박이다. 대박.